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 어, 세무사 재정학 기출문제 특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문제고요. 이게 문제가 이제 많아가지고 다섯 개씩 좀 끊어가지고 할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다섯 문제 풀어보시고 뭐 한번 해설 보시고 정리하시고 또 다섯 개 보시고 뭐 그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교재는 이걸로 할게요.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데 스몰 사이즈입니다. 스몰 사이즈로 만들어 가지고 좀 뭐 이렇게 뭐 약간 뭐라고 할까? 성경책까지 핸드북, 손에 잡히는 핸드북 같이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 보기 좋게 이렇게 막 그렇게 부담스럽게 막 어, 나 공부할 때 말이야 이제 준비해야 돼 책상 정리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지하철이나 버스나 거기서도 이렇게 손에 잡히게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서 그냥 넘겨서 보세요. 넘겨보면서 눈으로 해서 넘겨보시면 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한 페이지당 문제 하나씩 있으니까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은 어떻게 진행할 거냐면 어 문제가 이렇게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일 번 문제가 있으면 요 뒤에 좀 해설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제가 뭐 이게 부연 설명을 칠판에 다 쓰기가 부담스러워 가지고 어 그래서 해설을 보면서 예, 바로바로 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 번 문제 같이 볼게요. 부가가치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관련해서 한 문제 정도는 예, 반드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 일 번에 보시면 각 생산 단계에서 추가된, 예, 추가되는 가치가 더해진 거기에만 과세가 되는 거 맞죠? 자, 그래서 수직적 통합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 그래요. 인위적인 수직적 통합을 이 수평적으로 해서 틀리게 합니다. 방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 해설을 간단하게 볼게요. 부가가치세는 생산 및 유통의 각 단계에서 창출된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하는 일반적인 소비세입니다. 자, 중간 투입에서 창출된 것 투입 요소를 뺀 나머지가 부가가치세가 되는 것인데, 이 천구백오십사 년 프랑스에서 처음 도입되었는데 당시 유럽에서는 간접세 주종을 이루고 있었던 다단계 거래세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이거는 단계가 증가하면서요, 어, 과세가 자꾸 자꾸 불어납니다. 그래서 어, 가능한 한 세금을 조금 내려면 수직적 통합을 통해 가지고 밀가루, 밀, 이게 빵 하나로 합치게 되면은 단계가 줄어들게 되잖아요. 자, 단계가 줄어들면 세금을 적게 내는 효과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세금을 피하는 수단으로서 인위적인 수직적 통합을 촉진하게 돼요. 물론 이제 그로 인해서 물가 상승의 초래라든가 납부세 계산의 어떤 복잡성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등등등 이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세금을 덜 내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부가가치, 이렇게 부가가치세를 사용하게 되면 수직적 통합을 방지하는 효과가 생깁니다. 이해 가시겠죠? 다음 두 번째, 영세율을 통해서 수출품에 대해서 조세를 효과적으로 환급해 줄 수가 있게 된다. 어, 요 영세율과요, 또 면세를 좀 구별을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요. 그래서 요렇게 한번 보시면, 자, 영세율 같은 경우에는 경감세율의 일종이야. 세율을 깎아주는 거죠. 자, 전 단계 세액 공제 메커니즘을 그대로 적용할 수가 있는데 세율이 말 그대로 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전에 납부했던 부가가치세 같은 게 모두 환급이 돼서 비과세 효과가 나타납니다. 자, 그런데 면세, 면제, 요거는 특정 단계에서 부가가치만, 특정 단계만 부가가치를 제외해 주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전 단계의 매출세금 면세로 인해서 이제 영이 되긴 하는데 앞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환급 자체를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때 우리가 최종 단계에서 면세를 해주느냐 중간 단계에서 면세해주느냐에 따라서 약간 정부의 재정 수입이 달라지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거 두 개 좀 잘 비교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여기 오 번에 나와 있는 어떤 상품이 면세 대상인 경우가 되면 중간 단계에서 납부한 것까지 다 환급해 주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 번이 틀렸고요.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소비형 부가가치세는 투자를 촉진. 예, 부가가치세 유형이 어떻게 있습니까? 라고 하면은요. 총소득형, 이 지디피형이라고 얘기하죠. 그리고 순소득형, 예, 이게 있고요. 투자형 뭐 등등, 또 소비형 부가가치세 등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근데 이 소비형 부가가치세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소비에만 세금을 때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재 구입을 위한 지출 전부 다 부가가치세에서 과표해서 공제하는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 다 소비만 과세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일반적인 다른 거는 뭐 감가상각만 해준다거나 뭐 그렇게 되는 건데, 어 여기 보시면 소비에만 하는 거니까 자본재에 대해서는 과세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투자를 촉진하는 장점이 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매입세 공제 방식은 탈세를 방지할 수 있다. 예, 여기 한번 보시면 전 단계 매입세액 세액 공제 방식이라고 한다라고 하면은요, 그 이전에 너 말이야 먼저 세금을 내는 거야. 그 다음에 야, 전 단계로부터 구입액에 해당하는 만큼을 이제 깎아주는 거야. 아, 그래서 앞 단계에서 세금을 냈나 안 냈나 그거를 에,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상호 탈세 감시 기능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장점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험 문제 이렇게 부가가치세와 관련한 이러한 내용들이 어, 출제가 되는데요. 보통 이렇게 말문제 또는 박스형으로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께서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번 요 정도로 봐주시고 다음에 이 번 한번 볼게요. 자, 조세의 초과 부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초과 부담이라는 게 뭐예요? 예, 그쵸. 세금을 때렸더니 소비자와 생산자가 부담한 거 그 이상의 부담을 지게 된 걸 얘기합니다. 초과 부담은 기본적으로 어디서 발생합니까? 예, 대체효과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죠. 자, 우선 일 번 볼까요? 조세 부과 시 발생하는 소득 변화에 의해서 나타나는 납세자 선택의, 맞아요. 선택의 왜곡. 이 왜곡이라는 게 distortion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왜곡 현상을 바로 초과 부담이라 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초과 부담이라는 것은요. 네, 여기 보시면 왜곡이라는 게 상대 가격 변동이라는 표현을 잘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자, 상대 가격의 변화로 인해 가지고요. 과세로 인한 경제 주체에게 발생하는 조세 부담액 이상을 부과하게 되는 거, 그게 바로 초과 부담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초과 부담은 상대 가격 변화로 인한 선택의 왜곡으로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근데 소득 변화 때문에 발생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상대 가격 변화로 인한 대체 효과 때문에 그래서 발생하는 것이죠. 자, 다음 이 번. 서로 다른 재화에 대해서 조세 징수액이 같게 되면은 초과 부담의 크기는 동일해진다. 야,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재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근데 조세 징수액이 같으면 이거는 우리 그 두 개의 재화가 있을 때 그걸 가지고 시장이 두 개 있을 때 그렇게 얘기하게 되는데요. 음, 탄력성에 따라서 우리가 다르게 얘기해야 되는 것이죠. 역탄력성 법칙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두 개 시장이 있으면 막걸리, 뭐 소주 이런 시장이 있으면 그런 것까지 고려해 가지고 탄력성에 따라서 초과 부담의 크기는 달라지게 되는, 우리가 세금을 때렸더니 조세 수입을 똑같이 했더니 거래량이 확 줄어들게 되면 초과 부담이 당연히 커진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것이죠. 다음 세 번째, 초과 부담은 조세 부담 부과로 인한 상대 가격이 변하는 경우 대체 효과에 의해서, 예, 이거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번 이게 어, 지금 맞는 거 찾는 거죠? 맞게 되고요. 다음 사 번. 조세 부과로 인해서 소득효과와 대체효과가 상반된 방향으로 작동해가지고요. 상쇄가 되게 되면 조세 부과했을 때 수요량의 변화가 없게 돼요. 이거 자주 나오는 지문이잖아. 그러면 수요 곡선이 수직이라는 말인데, 우리가 봤을 때 수요 곡선이 수직이면은 야, 탄력성이 빵이니까 초과부담 제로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요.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나와 있는 초과부담이라는 것은 이 대체효과 때문에 발생하는 거야. 그래서 완전 보완제 같이 대체효과가 빵이 아니다 그러면 초과부담은 존재한다. 이렇게 보셔야 된다는 것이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게 대체효과만 반영한 게 무슨 수요곡선? 보상수요곡선이야.
그래서 보상된 수요 곡선이 곡선이 예, 수직인 경우에 수직인 경우 그때 이제 초과 부담이 없게 된다고요. 경우에 excess burden이 빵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보통의 수요 곡선이 만약에 어, 수직이다라고 하면 그땐 대체 효과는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초과 부담은 여전히 발생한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죠. 여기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음. 자, 그래서 몇 개 용어 좀 살짝 보시면, 자, 초과부담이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상대가격 변동으로 발생하는 대체효과 때문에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소득효과랑 대체효과가 상반된 방향으로 작동돼서 수요량의 변화가 없으면 우리가 수요곡선 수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가격 탄력성이 제로인 것처럼 보이잖아. 근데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요, 소득효과를 제거한 보상 수요곡선이 수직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제일 많이 나오는 지문 중에 하나니까 좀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 오 번 초과부담은 조세부과로 인해서 발생하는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감소분을 합한 것이다 이렇게 했는데 아니죠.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 감소분보다는 조금 음, 거기 보시면 조세 수입을 뺀 나머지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림을 가지고 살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짝 빠르게 그림을 가지고 한번 볼게요. 자, 수요 곡선, 공급 곡선 이렇게 있고 초과부담 발생하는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요렇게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조세부과 전과 후 요렇게 표현되는, 아유 망했네. 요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Q라 그러고 여기가 P고요. 조세 부과 전과 조세 부과 후 수요 곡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소비자 잉여가 감소하는데 얼마나 감소합니까? 이게 소비자 잉여 감소 크기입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생산자 잉여는 얼마나 감소합니까? 이만큼이 생산자 잉여가 감소하는 거예요. 자, 그때 정부의 조세 수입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정부의 조세 수입이야. 그러니까 소비자 잉여 감소와 생산자 잉여 감소 크기보다 정부의 조세 수입이 작게 되네요. 자, 그래서 소비자 잉여의 일정 부분 요만큼, 빨간 색깔만큼 소비자 잉여 감소로 인한 초과 부담이고요. 이건 생산자 잉여가 감소했는데 정부가 그만큼 다 가져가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요 두 개 차이가 바로 우리는 excess burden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네, 그 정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한번 볼게요. 물품세 초과부담, 이 초과부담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됩니다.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우선 일 번 물품세 최적과세는, 자, 우리 최적과세라는 거 할 때 우리 뭐라고 합니까? 최적이라는 말이, 자, 물품세를 수식할 수 있고요. 물품세를 수식합니다. 자, 그리고요, 소득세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소득세를. 자, 이랬을 때 우리가 나눠서 봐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최적이라는 게 물품세를 수식하게 되면 이거는 효율성만 고려하는 거고요. 물세니까. 근데 최적이라는 말이 소득세를 수식하게 되면요, 이거는 효율성과 공평성을 같이 고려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번에 물품세 최적과세는 효율성만 고려하니까, 근데 효율성을 제로로 만드는 거는 불가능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한다? 맞아요. 효율성을 제로로 만드는, 비효율성을 제로로 만드는, 초과부담을 제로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초과부담을 최소화시킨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셨죠? 여기 살짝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최적과세에서 최적이 물품세를 수식하게 되면은 그때는 효율성만 의미한다. 그렇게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자, 이 번 볼게요. 자, 물품세 초과 부담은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과 생산자가 수취하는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우리 앞에서 본 것처럼 이게 원래 조세 부과 전에 음, 가격이었고요. 이거는 소비자가 지불하는 가격이고 생산자가 수취하는 가격이잖아요. 요거 두 개 간에 괴리가 발생한다고. 요만큼이 tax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해 가십니까? 자, 그래서 소비자가 부담하는 거, 생산자가 수취하는 거, 이거 간에 괴리가 발생하는 크기만큼이 바로 초과 부담이다. 오케이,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물품세 초과 부담이다 라고 하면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클수록 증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탄력성 구하는 공식 관련한 초과 부담 보세요. 이게 일반화된 식이야. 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자, 여기 이라고 하면은 이가 이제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라고 할게요. 수요의 탄력성이라 합시다. 가격자는 뺄게요. 그냥 탄력성이고. 자, 여기 보시면 에타라고 하면 이거는 공급의 가격 탄력성, 공급의 탄력성이라 할게요. 요거에 의해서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제 보통 심플한 공식을 나타낼 때는요, 공급 곡선이 수평이다라고 하면 공급의 가격 탄력성이 수평이니까 무한대인 경우 그걸 많이 얘기합니다. 그럼 이제 심플하게 이렇게 공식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음, 이해 가시죠? 자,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 시험에서는 일반적인 경우로 우상향하는 공급 곡선과 우하향하는 수요 곡선 다 봐야 되니까 이렇게 일반화된 공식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아무튼 수요의 탄력성과 공급의 탄력성이 크면 클수록 네, 여기 나와 있는 초과 부담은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탄력성이 크다라는 것은 이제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요. 그러면 거래량이 크게 감소한다라는 것을 암시해요. 그래프를 살짝 한번 그려볼게요. 자, 만약에 공급 곡선은 수평으로 합시다. 에스 제로에서 이렇게 에스 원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수요 곡선이 이렇게 가파른 수요 곡선, 완만한 수요 곡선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죠. 자, 여기가 이제 원래 균형점이었다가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점점점점점 여기가 이 이렇게요. 자, 거래량이 감소하잖아. 그래서 이렇게 조금 감소하는 경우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가 일이 되고 점점점점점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초과 부담의 크기를 나타낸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음, 얘는 이렇게 조금 초과 부담이 거래량이 조금 감소하니까 초과 부담도 작아요. 그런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면 초과 부담도 이렇게 커, 크게 감소해서 커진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러니까 탄력성이 크다. 그럼 공급이든 수요든 떠넘기는 거. 다들 힘이 센 거야. 그러니까 정부 힘이 제일 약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탄력성이 크다는 것은 힘이 센 거야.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크게 감소하게 되면은 초과 부담도 커진다라는 거 알 수가 있어요. 자, 우선 앞에서 본 것처럼 보상 수요 곡선의 가격 탄력성이 제로다라고 하면은요. 보상 수요 곡선이 뭐라고요? 대체 효과만 반영한 수요 곡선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상 수요 곡선을 가지고 얘기하면 오케이, 맞다고요. 자, 그래서 초과 부담이라는 것은 대체 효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보상 수요 곡선의 가격 탄력성이 제로다라고 하면 그 말은 대체 효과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초과 부담도 없어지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마샬의 수요 곡선이라 해요. 이게 보상이 아니라 보통자를 빼기도 합니다. 그러면 그냥 수요 곡선이야. 요 보통 수요 곡선은 대체 효과랑 소득 효과를 모두 반영한 수요 곡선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본 것처럼 대체 효과 때문에 소비량이 증가하는데 소득 효과가 열등재에서 소득 효과로 인해서 대체 효과가 상쇄가 되면 이 보통 수요 곡선이 수직이 되면 우리가 봤을 때 어? 수요 곡선이 수직이네? 라고 볼 수 있지만 이때는 대체 효과가 존재하기 때문에 초과 부담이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음, 나머지가 이렇게 좀 확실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답 찾는 거는 사실 오 번이 애매모호한데 이게 좀 이렇게 지문이 긴 것도 조금 약간 밸런스가 맞진 않지만, 자, 어떤 재화의 시장에서 공급 곡선이 수평이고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직선인 경우에 초기의 균형 가격이 피 원이고요. 음, 그 다음에 수량이 큐 원 이렇게 있어요. 그랬을 때 물품세 과세 이전이 이전이 다 피 원, 큐 원 이렇게 있어요. 이후에 균형 소비량이 큐 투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상 수요의 가격 탄력성을 이로 나타냈을 때 과세로 인한 초과 부담을 구하세요. 그러면 요거를 우리가 이전의 수량과 이전의 가격을 기준으로 해서 측정한다라고 보시면 좀 더 정확하게 될 거예요. 물론 이제 그 차이가 크진 않아요. 그래서 좋은 문제는 아니지만 문제 풀 때도 음, 이런 경우는 짧은 거부터 확실하게 맞는 거부터 보시고 어, 일, 이, 삼, 사 번이 확실하게 다 맞기 때문에 또 오 번이 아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소거법 하는 방법 쓰는 것도 좋습니다. 자, 다음에 사 번 동등희생 원칙에 따라서 희생의 비율을 동등하게. 여러분 동등희생 원칙이라는 거 보시면은요, 밀의 동등희생의 원칙이잖아요. 절대 비율, 절대 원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비율 그게 있고 한계에서의 그게 있습니다. 자, 비율로 나타냈다라고 하면은요, 우리가 이거 어떻게 나타내요? 아, 그림을 살짝 한번 그릴게요. 자, 그러면 이게 소득이라고 합시다. 소득. 자, 그리고 여기 소득에 대한 한계 효용이 이렇게 있습니다. 한계 효용이 이렇게 체감한다라고 합시다. 내가 원래 소득이 이만큼이었었는데 엠 제로였었는데 소득이 이만큼으로 세금 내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알파, 베타 이렇게 얘기하면 이 비율이니까 이게 전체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베타 요게 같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비율을 가지고 우리가 얘기하면, 자, 존 스튜어트 밀의 균등 희생설에 따르면 세금을 부담하게 됨으로써 납세자가 지는 희생이 균등하게 되었을 때 그게 바로 바람직한 공정한 과세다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균등 비례, 절대가 아니라 비례인 경우에는 이게 시험 문제는 누진성이 언제 누진적이 되는가 하는 건데요. 그거 사실 암기하셔야 돼요. 시험장 가서 이거를 막 복잡하게 볼 수는 없어요. 직접 그림을 그릴 수는 없다고. 그렇기 때문에 음, 균등 비례 희생일 때는 어떤 경우에 누진적이 됩니까? 라고 하면은요. 자, 바로 여기 한번 볼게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한계 효용이 감소하는데 직선이 되면, 이게 우하향하는 게 아니라 직선 우하향해서 이렇게 볼록하게 되면 일률적으로 이 곡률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한계 효용이 당연히 감소해야 되고 그때 우하향은 직선이다. 그러면 바로 음, 누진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음. 자, 그리고 만약에 이거는 이제 소득의 탄력성 일보다 크다. 이거는 절대 희생설일 때 써먹으니까 그냥 제끼시면 되겠고, 어, 소득의 한계 효용이 일정하다라고 하면은 이건 어떻게 돼요? 한계 효용 곡선이 수평이 되는 거야. 그래서 한계 효용 곡선이 예, 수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살짝 상상을 해보시면, 자, 이게 수평이 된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살짝 여기다 그림 그릴게요. 이렇게 소득에 대한 한계 효용이 일정해요. 얘가 소득인데, 자, 그래서 우리가 비례로 하면 어떤 사람이 천만 원을 벌고 있는데 거기서 요만큼 백만 원만큼만 세금을 냈다고 할게요. 여기 십 퍼센트야. 이제 구백만 원 이렇게 될 거야. 그럼 요게 알파 플러스 베타 분의 베타는 요게 십 퍼센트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비율이 똑같아야 되니까, 자, 상상을 해보세요. 살짝. 자, 이 사람이 백만 원을 벌고 있으면, 자, 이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전체가 이건데 거기서 얼마만큼 베타만큼이 요만큼 비율이 똑같아야 되니까 이때 십 퍼센트 퍼센티지가 똑같아야 되죠. 그러면 요때 여기에 나와 있는 요 소득 수준은 얼마겠습니까? 하면 이거는 구십만 원 이렇게 되면 여기 십만 원만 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비율이 똑같은 거야. 그래서 한계 효용 곡선이 수평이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비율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게 비례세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자주 시험에 나오는데 그때그때마다 우리가 체크할 건 아니고요. 어, 우리가 절대 희생설에 따랐을 때 소득의 한계, 여기 소득의 탄력성이 일보다 클 때, 그리고 비례 원칙에 따랐을 때는 우하향하는 직선일 때, 뭐 그런 것들만 잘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한계의 균등의 희생의 한계를 동등하게 한다라고 하면 그때는 한계 효용 곡선이 음, 이렇게 우하향하기만 하면 언제나 누진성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정도 정리하시고요. 다음 오 번 볼게요.
또 조세 전가 귀착 중에서 이 귀착에 대한 요 문제도 자주 출제됩니다. 주로 이제 시험 문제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이 차별 귀착이 제일 많이 나오게 됩니다. 예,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반적인 조세 귀착은 시장에서 조세 부담의 분배에 대해서만 고찰하지만 궁극적으로는요, 누가 조세를 부담하는가 뿐만 아니라 이게 조세 부담, 조세 수입 그것뿐만 아니라 정부가 어떻게 쓰는 것까지 신경을 쓰는 거야. 이게 뭐야? 그러니까 이게 T뿐만 아니라 쓰는 거잖아. G까지 같이 고려를 하는 겁니다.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동일한 액수의 세금을 낸다 하더라도 세수 지출로 인한 혜택을 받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까지 다 고려해서 세수 지출까지 고려하는, 그게 바로 우리는 균형 예산 귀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거기다가 설명을 좀 넣어놓긴 했거든요. 간단하게 몇 개 중요한 것만 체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일반 균형 조세 귀착은 부분 균형과는 달리 여러 시장을 같이 다 고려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일반 균형 분석이라고 얘기하죠. 부분 균형 분석이라는 건 뭐예요? 파셜이라는 것은 관심 있는 특정한 부분만 놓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관심 있는 부분만 분석 대상으로 하는 거고요. 자, 균형 예산이라는 말에 초점을 맞추세요. 우리 기본서에 그림까지 그려져 있는데 돈이 세금이 들어오는 거랑 쓰는 것까지 다 같이 고려를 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어, 균형이라는 말이 붙은 거는 세입액과 세출액을 동일하게 유지하면서 각각의 집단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거기까지도 볼 수가 있어요. 여기는 뭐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게 절대적 조세 귀착이다라고 하면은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특정 조세를 하나 추가적으로 정, 어, 이렇게 추가하는 거야. 그랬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보는 것이고, 차별적 조세 귀착이다라고 하면 어, 들어오고 나가는 걸 일정하게 유지하는 거야. 근데 차별이라는 게 제일 많이 나온다고 했죠. 여기 대체라는 말이 보이시죠? 여기 초점을 맞추시면 돼요. 똑같은 조세 수입을 달성하는데, 동일한 조세 수입을 달성하는데 어, 들어가는 소득세를 뭐 부가세로 바꿨다. 그랬을 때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러한 측면을 우리가 살펴보는, 대체라는 말 좀 체크해서 보세요. 예, 나머지들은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이 거기 들어가 있으니까 한번 잘 체크 정리해 보시고요. 자, 일 번부터 오 번까지 간단하게 빠르게 좀 풀어봤는데 정리 좀 잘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육 번서부터 다시 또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